축구 역사상 굉장히 위대한 감독 중에 한 사람이라고 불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알렉스 퍼거슨 감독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퍼거슨 감독이 선수들에게 항상 반복적으로 하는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우승 후 24시간을 기뻐해도 된다. 그러나 그 다음 날부터는 다음 시즌을 준비해라 라는 말입니다. 모두가 이 우승 세레머니에 들떠 있는 그 순간에도 이제 퍼커슨은 이미 다음 시즌의 그 선수단 또 훈련 계획이나 이 전술의 변화 그리고 그들의 체력 관리나 패턴 등을 매번 준비하고 있었던 감독으로 유명하고 알려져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감독에게 이제 감독의 판단에 있어서 승리는 한순간이지만 이후에 그 삶이 다음 승리를 결정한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이 감독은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여호수아서 말씀에서도요, 이러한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 여호수아서가 24장까지의 말씀이 있는데 1장부터 12장까지의 이 말씀에는요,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치열하게 싸우는, 또 그 싸움을 통해서 승리를 거두는 이야기가 1장부터 12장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리하여 이 말씀 안에는 요단강이 갈라졌고 여리고 성벽이 무너졌고 그리고 태양이 멈추었고 그들의 전투와 이 전쟁 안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는지 그것이 이 전쟁의 승리 기록이 1장부터 12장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게 된 메시지는 굉장히 분명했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여호와의 손에 달려있다. 그러나 이 전쟁이 끝난 13장부터는요, 우리에게는 조금 지루하고 이 메시지가 무엇일까라고 느껴지는 난해한 그러한 말씀들이 이어지는 것 같지만요. 이 13장 이후로부터의 말씀에는 전쟁이 멈추고 이제 지파별의 땅 분배라는 이 새로운 주제로 넘어가게 됩니다. 전쟁의 순간보다 이들에게는 사실 너무나도 중요한 이 땅에서 그들이 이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 그들의 삶의 터전이 기록되어지는, 자세하게 기록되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또 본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첫 번째 분배, 이 전쟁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번째 땅 분배는 어떤 지파들에게 돌아갔느냐 하면 이 요단의 동쪽 땅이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제가 신대원 입시 때 이 요단 동편의 땅에 누가 살았냐 했을 때 르간무라고 이제 외웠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 이제 세 지파에 대한 언급이 여러 번 반복될 때 제가 이제 르간무라고 줄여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르간무, 이 세 지파가 받았던 땅이요, 요단 동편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약속했었던 그 가나안의 핵심 경계 밖에 있는 땅입니다. 주로 이 핵심에는요, 이 요단강 중심의 서편에 이 땅이 있었는데요. 이 요단 동편의 땅을 이 르간무 세 지파가 받게 된다라는 것을 봤는데요. 어떻게 이 땅이 이 세 지파의 땅이 되었을까요? 그 말씀은 오늘 본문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민수기 32장 말씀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그때 그들에게 지파의 땅에 분배되는 그 약속이 그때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이 르간무 세 지파가 가축이 굉장히 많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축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들이 요단 동편을 바라보았을 때 그 땅이 이 목축을 하기에 너무나도 비옥한 땅이었던 겁니다. 물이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로 이 땅이 비옥한 모습을 보았을 때 이 르간무 지파들이 모세에게 찾아가서 이 땅을 먼저 요구하게 됩니다. 이 비옥한 땅을 보자 이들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땅임을 그들은 이제 인식하게 되었고 그들의 이 현실적인 계산과 딱딱 떨어지는 것을 보았던 겁니다. 그러나 그러한 이 지파들의 제안에 모세가 책망을 합니다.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올라가는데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려 하느냐? 그리고 왜 너희 조상들의 죄를 되풀이하려 하느냐라고 그들의 책망하고 꾸짖었던 것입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운명 공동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땅에도 이 광야의 40년의 시간에 12지파가 질서를 이루어서 그 척박한 땅에서도 살아내었던 그런 이야기를 그런 이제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질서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운명 공동체에게는요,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함께 싸워야 하는데 그들 중에 이제 이 지파들이 신명기 32장 말씀에서는 두 지파만 등장을 하는데요. 두 지파가 먼저 정착하려 했던 것, 그들의 그 제안 자체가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제안에 그들이 전쟁을 끝까지 수행이 되었을 때 그때 이 땅을 주겠다라고 조건부로 그 땅을 모세에게 허락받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이 요단 동편의 땅 분배에 대한 이 오늘의 13장 말씀을 보면요. 8절에도 15절에도 24절, 29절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표현이 있는데요. 바로 모세가 기업을 주었다라는 표현이 반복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반면에 이것을 비교하자면요, 이 반면에 이후의 땅 분배에 나오는 이 14장 말씀부터는요, 예정된 약속의 땅인 이 요단 서편의 분배에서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땅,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또 이런 표현으로 이 땅에 대한 언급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표현은요, 굉장히 의도적인 차이입니다. 요단 동편, 이 르간무가 받게 된 요단 동편은요, 지파들의 요청에 대한 허용이었었고요. 요단 이 서편의 그 다른 지파들이 받게 된 땅들에 대한 지파 분배는 하나님의 약속의 결과대로 그들에게 주어진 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안목과 우리의 편리와 우리의 지혜가 그 가져다 두는 최선의 선택과 또 최선의 결과를 굉장히 신뢰합니다. 우리의 뛰어난 계산이 우리의 필요에 맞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을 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의 뛰어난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또 주시는 것을 누리는 말씀에 우리가 함께 집중하고자 합니다. 안타깝게도 후에 이 역대상 5장 말씀으로 거슬러 이제 올라가게 되면요, 요단 동편 지파의 이제 요단 동편에 자리 잡았던 이 세 지파의 삶이요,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이들의 그 경계선, 요단 동편의 요단강의 경계선 밖에서 그들의 삶은요, 결국 아람이나 암몬, 모압 등의 이방 이 문화에 쉽게 노출이 되어서 이방의 우상들의 우상들을 받아들이게 되는 결과가 되기도 하고요. 결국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가장 먼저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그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을 이 후의 역사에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영적 중심에서 멀어졌던 그들의 선택은요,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비옥하고 그들의 필요에 채워지는 너무나도 좋은 선택으로 보였지만요, 큰 시선으로 바라보았을 때, 이 역사의 흐름으로 바라보았을 때 결국 그들의 미래와 다음 세대마저 흔들리는 안타까운 선택을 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여호수아 13장에서는 볼 수 없지만 이 훗날 성경이 기록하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 장면은요, 창세기 13장에서 롯의 선택을 떠오르게 합니다. 롯이 눈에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보기에 먹음직하고 보기에 너무나도 번지르르한 이 모습이 롯이 그들의 땅을 선택하게 되는 선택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은 어떤 땅이죠? 소돔과 고모라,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가 가득했던 땅이었습니다.
롯은 땅을 보았습니다. 그 땅이 얼마나 비옥한지, 또 롯의 그 동물들이 굉장히 가축들이 많았다라고 또 성경이 기록하거든요. 그 모든 재산과 그 가축들이 함께 살기에 적합했던 땅을 롯은 선택을 했죠. 롯은 땅을 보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믿음의 선택은 당장의 유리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그 방향성을 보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선택은요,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합니다. 보이는 것을 따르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방향을 따라가는 것이죠. 롯은 땅을 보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지금의 당장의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인도하고 계시는 그 방향성, 그것을 분별하며 따라가는 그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르간무 세 지파의 이 과거의 아쉬운 선택들에게 불구하고요, 13장 말씀을 쭉 읽어가다 보면은 그 어디에도 아쉬운 선택이었다, 하나님께서 이 선택을 비판하신다, 비난하신다, 뭐 이러한 이제 부정적인 그러한 비판에 대한 말씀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힌트를 우리가 발견해 볼 수 있는데요. 13장 말씀을 쭉 읽어가다 보면은 좀 생뚱맞게 들어가 있는 두 절이 있습니다. 그 절은요, 똑같은 내용에 반복되는 절이 13장 14절과 33절 문단의 이 마지막 절에 동일한 이야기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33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32절의 말씀을 읽도록 할 텐데요. 이어서 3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었. 아멘. 이 르간무 세 지파는요, 그들의 필요에 따라서 그들의 원하는 방향에 따라서 눈에 보이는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 다른 지파들은요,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대로 제비뽑기의 방법으로 각자의 기업을 분배받게 됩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요, 어떠한 땅도 기업으로 받지 못했다고 오늘 성경에서는 기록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레위 지파는 이 땅 대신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셨다라는 것이죠.
필요한 땅도 또는 제비 뽑아서 얻게 된 그 땅도 받지 못했던 이 레위 지파가요, 그들이 받았던 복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 보시기 바랍니다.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는 특권을 받았고요. 그들의 생계를 그들의 노력으로는 얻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먹이시고 입히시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48개의 레위 성읍을 각 지파의 땅에서 할당받아서 어떤 한 정해진 땅이 아니라요, 이 각 지파의 땅으로 흩어져서 살게 되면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레위 지파에겐 땅은 없었습니다. 땅은 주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땅보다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 비옥하고 안정적인 환경이 미래를 보장해 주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 기업 되어 주시는 최고의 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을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구하는 그 필요를요, 우리에게 맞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그 진짜 복이 무엇인지 우리가 절대 놓치지 않게 원합니다. 르가무의 필요도요, 하나님이 채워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본질이요, 우리의 필요가 채워지냐 채워지지 않냐에 맞춰져 있는다면은 하나님의 큰 그림과 하나님의 아름다운 우리를 향한 계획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시편 73편 28절 말씀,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여러분들에게 진짜 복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내 기도의 응답을 모두 들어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매 순간마다 경험하는 것 같은 내 응답이 채워지는 것이 우리에게 진짜 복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알아서 채워주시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그 가까이하는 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일까요? 오늘 우리는 어떠한 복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기업 되시는 복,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 되어주시는 복, 하나님이 나의 상급이 되어주시는 복, 하나님의 자녀 되는 그 특권, 그 넘치는 복을 매 순간 외치며 누리며 경험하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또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어느 땅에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주신 주권과 그 통치와 다스림이 우리가 어디에 있던 우리의 삶을 뒤덮으시고 다스리게 되실 때 우리가 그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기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오늘 하루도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삶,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을 우리가 누리는 자녀의 삶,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하나님의 섬세함을 우리의 매 순간마다 발견하고 또 그것을 감사로 고백하면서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 오늘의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으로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으로 묵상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눈에 보이는 환경이나 우리의 필요가 아니라, 우리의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는 믿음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을 선택하는 복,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내 삶의 중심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심을 선포하며 나의 필요보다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우리의 공급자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하나님 기업 되시는 삶을 살아가게 선포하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삶, 하나님을 우리가 이 시간에 올려드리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내 필요가 채워지고 나의 원하는 것이 주어지는 것이 나에게 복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큰 복을 우리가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셨고 그 자녀되는 특권을 우리가 삶에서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어진 것을 누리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된 그 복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많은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는 기쁨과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공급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주권 되시는 하나님, 나의 필요를 모든 걸 채워주시고 모든 걸 이미 알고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우리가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의 주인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 나의 인생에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 인생 가운데 덮어짐에 감사합니다. 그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쁨을 우리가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의 인생을 아둥바둥 붙잡고 살아가는 삶보다 하나님의 통치와 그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의 삶에 덮어질 때 그 기쁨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운전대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을 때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그 기쁨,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나의 선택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부어주시는 삶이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완전하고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보았을 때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셨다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우리 안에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급을 우리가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마음껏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선택과 나의 선택에 대한 결과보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 허락하신 것을 선포하고 기대하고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한 뜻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부어주시는 것을 끝까지 신뢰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일하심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공급자 되어주시는 우리의 또 삶을 하나님의 키를 붙잡고 이끌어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기쁨을 누리게 해주시고 매 순간마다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삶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이 시간에 한 번 더 기도할 때 우리의 눈에 보이는 선택이 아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을 따르기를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르우벤, 갓, 므낫세 이 세 지파가 그들의 눈에 좋다고 여겼던 그 선택의 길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똑똑하다고 생각했던 그들의 아주 합리적이고 너무나도 지혜롭다고 생각했던 그 길이 결국 그들의 미래를 흔들었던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즉흥적이지 않고 말씀 안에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의 선택과 눈이 될 수 있기를 우리가 이 시간 그 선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보이는 조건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우리의 선택이 되길, 우리의 하루에도 수십 번의 선택과 우리의 인생의 수많은 중요한 선택들 앞에서 우리가 성령의 분별을 구하기를, 성령의 분별을 우리가 깨닫기를 함께 기도하면서 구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개인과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가 영적인 중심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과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 인생의 큰 하나님의 그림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선택을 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며 나의 선택이 또 하나님의 선택 가운데 바른 선택, 또 믿음의 선택을 구하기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이 시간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고 믿음으로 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개입하셔서 그 가운데 우리의 모든 고백과 또 우리의 뜻이 나의 보여지는 것에 한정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시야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선택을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보는 것보다 훨씬 큰 것을 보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주어진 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선택을 우리에게 나타내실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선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하나님의 영역 안에 그것이 주어진 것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롯이 선택했던 그 소돔과 고모라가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선택을 우리가 보게 해주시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시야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인생의 걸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인생의 수많은 너무나도 중요한 선택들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선택의 순간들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인생 전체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선택을 우리가 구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꽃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복된 인생 되게 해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마다 그 선택들이 하나님 기뻐하신 선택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믿음의 눈과 함께 하나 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같은 방향의 믿음의 방향이 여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그냥 눈을 들어보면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복된 것, 또 비옥한 것들이 우리 눈에 들어오지만 하나님께서 보시는 믿음의 눈을 들어볼 때 우리가 보지 못하는, 우리가 보는 것들을 넘어 보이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 시야를 확장시켜 주시고 아버지 영적 영토를 하나님께서 확장시켜 주셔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그 방향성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믿음의 걸음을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흘러가는 그 이끌어 주시는 그 방향대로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의 여정을 우리가 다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는 그 복된 여정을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는 주님, 아버지 가장 선한 것을 인도하여 주시고 가장 좋은 것을 이끌어 주시는 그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선하신 인도하심을 우리가 믿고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이 당신의 손 가운데 있기를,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우리의 또 믿음의 여정이 걸어갈 수 있기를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기쁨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장 아름다운 또 선택과 여정이 주님의 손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또 믿음의 여정을 걷는 우리 늘사랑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느끼는 우리 늘사랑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이 늘사랑교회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시선으로 보여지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그 길을 또 우리 교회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우리 교회가 함께 선택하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모든 여정들이 하나님의 우리 교회 가운데 계획하시는 그 큰 여정 가운데 아름다운 선택이 되게 하시고, 작은 필요부터 큰 공급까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 이 늘사랑교회 공동체가 정말 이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또 하나님의 공급과 그 필요와 또 보호를 매 순간마다 경험하면서 그 공급하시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늘사랑 공동체 되기를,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공급을 아시고 또 하나님의 때에 맞게 하나님의 계획에 맞게 우리에게 필요한 이 성전을 허락하시기를, 모든 것을 하나님의 그 큰 그림 안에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아래 우리가 그 믿음의 여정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늘사랑 공동체를 위하여 또 우리 마음속에 생각나게 하시는 또 함께 중보하기 원하는 우리 공동체원들을 위하여 또 이 교회를 위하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고 개인 기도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늘사랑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의 공동체의 여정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늘사랑교회가 걷는 모든 여정 가운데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믿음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아틀란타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아버지 하나님, 세례 요한과 같이 정말 가장 필요한 때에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교회가 나아가는 모든 선택과 방향과 걸음들이 우리의 눈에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의 여정이 우리의 시야에 좁혀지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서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을 보고 쫓아갈 수 있는 복된 그 믿음의 여정을 걷는 늘사랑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택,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또 기뻐하신 선택들과 믿음의 여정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우리의 성전이 하나님의 때에 맞게 하나님의 필요에 맞게 당장 주어지지 않아도 우리가 원하는 방향과 방향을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계획하신 것들, 가장 좋은 것을 주기 원하여 준비하시는 것들을 그 믿음의 걸음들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급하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걸음 안에서 가장 좋은 것, 우리의 필요에 따라 가장 아름다운 것을 세워주시는 아버지 주님의 선택을 믿습니다. 주님의 계획을 우리는 신뢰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했던 그 운명 공동체에 정말 영적인 질서와 그 믿음의 방향이 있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정말 늘사랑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선하게 이끄시는 그 믿음의 방향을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임재를 하나님의 임재의 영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고 하시고 또 그 복된 여정을 아버지 하나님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마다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여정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선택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주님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하나님의 주권과 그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이 교회 가운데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아버지 하나님 지금 매 순간마다 일어나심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다스림을 우리가 인정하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기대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매 순간마다 그 뜻을 따라 걸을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마음 가운데 상한 심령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모든 것들이 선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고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이 늘사랑 교회가, 이 늘사랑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복된 공동체로서 세워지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믿음의 여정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늘사랑 공동체 사랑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성도 가운데 입혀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이 주님의 사랑하는 이 백성들 가운데 온전히 덮여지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찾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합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믿습니다.